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하철 2호선 강변역 1번 출구를 나오면 바로 테크노마트 건물이 있습니다. 그 테크노마트 건물 9층에는 그러니까 전문 식당가가 있는데요. 그 전문 식당가에 감동 비빔밥집이 문을 이제 열게 됩니다. 이번 금요일 4월 30일이죠. 금요일부터 아주 오픈을 하는데 정말 맛도 색다르고 영양도 많고, 그리고 특히 변비나 당뇨병 있으신 분들 이거 드시면요 바로 즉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음식점이 하나쯤은 있었어야 했는데 정말 아쉬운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황금손 30년 동안 외식산업에 종사해 왔는데요. 이번에 오픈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감동 비빔밥 꼭 좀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감동 비빔밥 정말 맛있습니다. 이 감동 비빔밥은 신선한 생야채와 순창 해죽순 감동 고추장을 넣고 비빈 비빔밥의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야, 참 좋습니다. 감동 비빔밥 지금 <laughs> 만들고 있습니다. 푸짐합니다. 아주 뭐 그릇이 뭐 직경이 뭐 한 20cm, 한 20 몇 cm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감동 비빔밥 기막히게 맛있는 감동 비빔밥입니다. 예, 이렇게 큼지막한 대구 볼이 국물로 또 나가고요. 감동 고추장 여러분 보이시죠? 감동 고추장. 이게 바로 또 감동 고추장입니다, 여러분. 감동 고추장, 감동 비빔밥. 야, 참 침이 막 꼴딱꼴딱 넘어갑니다. 아주. 감동 비빔밥이 이렇게 완성된 형태입니다, 여러분. 야, 이게 참 맛있어 보입니다. 밥을 비볐는데요. 전부 야채고 밥알은 10리에 하나, 20리에 하나씩 보입니다. 야, 정말 이거 먹으면 당뇨, 변비, 고혈압, 암 어떤 것이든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맛도 좋고요. 여러분 많이 좀 드시러 오십시오. 야, 이렇게 깔끔하게 치워버렸습니다. 뭐 그릇 바닥에 세수 떼야만 한 그릇 바닥에 구멍 날까 싶어 무섭습니다. <laughs> 이렇게 맛있게 잘 비워버렸습니다.
모두가 기다리던 진귀한 음식점이 문을 엽니다. 암, 변비, 당뇨 등 몸이 즉시 변화를 느끼는 음식을 제공하는 음식점 등장. 혈당이 뚝 떨어졌다. 아침에 화장실에 갔더니 30초 만에 바나나가 쑥 나오더라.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다. 황금손이 외식 사업에 30년 가까이 종사해 오면서 늘 꿈꾸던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으면 100살까지 팔팔한 인생을 즐길 수 있을까? 2500년 전의 인물로서 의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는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렇습니다. 당뇨병 하나만 하더라도 1960년대에 비해 불과 60년 사이에 20배 이상 환자의 숫자가 늘었다는 사실은 현대 문명의 아이러니라 할 것입니다. 길을 가는 사람을 붙잡고 물어보면 서너 사람 건너 한 사람은 당뇨병일 정도로 당뇨병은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고혈압이나 뇌졸중, 암, 변비 등 이른바 난치병으로 불리는 질병의 위험에 노출된 환자들의 숫자가 크게 늘어나고 있으니 과학의 발달을 비웃기라도 하는 듯 싶습니다. 이에 황금손은 맛이 좋으면서도 건강도 확실히 챙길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의 음식을 개발하여 우리 국민 누구나 저렴한 비용으로 즐기실 수 있도록 전문 음식점인 감동 비빔밥을 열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변비는 2, 3회만 드셔도 장을 깨끗하게 비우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고 혈당 수치가 내려가는 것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요청드립니다. 오픈 일시 2021년 4월 30일 금요일 11시부터, 장소 서울특별시 광진구 광나루로 56길 85 테크노마트 9층 3호 감동비빔밥, 지하철 2호선 강변역 1번 출구 테크노마트 빌딩입니다. 연락처 010-2911-3916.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